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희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어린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서사오니 성령의 능력을 따라 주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영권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으로 하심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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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출애굽기 십팔 장 전체를 스케치하면서 말씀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주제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 라는 제목을 갖고 우리 주차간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미디안의 제사장인데, 미디안이라고 하는 그 땅은 아브라함의 후처, 그러니까 사라 다음에 두 번째 후처가 그두라죠. 그두라가 낳은 아들 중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 이름을 지어가지고 미디안이라고 하는 그 땅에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제사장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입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연단받은 곳이 이 미디안 광야인데, 광야대학 사십 년 동안 훈련받으면서 모세가 겸손과 온유가 다른 사람보다 더 좋았더라. 그러니까 광야에서 연단을 받으면서 인격이 이제 성격이 그렇게 나빴던 성격이 온유한 심령으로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들여졌는데, 그때 나이가 팔십 살이었죠. 팔십의 고령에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중에 모세의 장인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여러 가지 소문을 들었겠지요. 모세가 아말렉 군대와 싸워서 승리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많은 연단 가운데 자기 아내 십보라와 아들 둘 게르손과 엘리에셀 둘을 장인 집에 두었는데, 이제 장인이 이드로가 십보라 딸과 손자들 게르손과 엘리에셀을 데리고 모세에게 찾아온 내용입니다. 찾아왔는데 모세가 장막 안에 자기 장인을 모셔드리고 그동안 하나님이 애굽에서 일어났던 일과 열 가지 재앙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간증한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홍해 바다를 가르신 하나님, 마라의 쓴물이 변하여 단물로 만드셨던 하나님, 반석에서 샘물을 터뜨리시고 그것에서 나오는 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이 먹고 남는 그런 기적, 만나와 메추라기를 떨어지셔 먹을 양식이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던 하나님, 그리고 아말렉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증을 했습니다.
아멘.
그 이야기를 들은 이드로가, 장인 이드로가 여호와 하나님께 찬송하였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다른 신보다, 세상의 다신보다 최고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내용이 이제 출애굽기 십팔 장 전반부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부터 마지막까지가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이제 하는 일을 관찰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문제가 많잖아요. 다투잖아요. 싸우는 거예요. 하루가 멀다 하고 자기네끼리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옳고 그름을 재판하는 일을 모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모세가 이러다간 기력이 없어져 가지고 빨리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장인 이드로가 제사장이잖아요. 그분이 방침을 가르쳐 준 거야. 방침. 모세가 뛰어났지만 모세보다 이제 재능이 충만한 장인을 통해서 이제 가르쳐 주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
우리가 이 미국 땅에 와서 앞으로 이제 해야 할 일, 캘리포니아 또 피어블로섬에 이곳에 왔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할 것인가? 첫째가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모세 혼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십만이 되는 그 장정을 이끌어갈 수가 없어요.
노인과 어린아이까지 하면 이백만이 넘는 것이 넘는 <clears throat> 인원인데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캘리포니아에서도 보면 교회마다 문제가 없는 교회가 없습니다. 서로 질투하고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재판하는 일, 그래서 고소 고발을 하는 일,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세상 사람과 동일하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새소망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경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출애굽을 하면서 육십만 대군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까지 가려고 하면 많은 고난과 훈련과 그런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 시험을 이기고 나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의 그 훈련을 시켰느냐? 한 열흘이면 가나안까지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갈렙과 여호수아만 두 사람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됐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은 거예요. 광야를 돌면서. 왜 광야 생활을 합니까? 성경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맞는 대로, 자기 정욕대로, 자기 정욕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니까 많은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쓰러져 죽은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바로 이 하나님의 공동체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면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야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늘 깨어 기도하라. 그러면 항상 깨어 기도하고, 성령께서 성경을 읽으라 하면 성경을 읽고, 찬송하라 하면 찬송을 부르고, 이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또 은혜를 받은 거예요. 자기 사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듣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큰 소리로 찬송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찬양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려고 하면 신앙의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아멘.
이 신앙생활에는 기준이 없이는 이것을 우리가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십구 절로 이십 절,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시작.
이제 내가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아멘. 법도와 율례를 가르쳐라.
아멘.
마땅히 갈 길을 가르치고 할 일을 하게 하라는 거예요. 바로 신앙생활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지도자, 영적 지도자 모세를, 모세에게 방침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율례와 규례를 마땅히 그들에게 가르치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변화되고 정말 새 사람으로서 바뀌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인데요. 한번 읽어봐요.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시작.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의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그들의
큰 일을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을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아멘. 이 재판할 사람을 백부장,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우두머리를 세워서 지도자를 세우라는 거예요.
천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음.
지도자. 지도자 훈련을 시켜서 그들이 재판할 수 있게 하고, 어려운 재판은 모세 당신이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분담하는 거예요. 분담.
아멘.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 사역자가 있는 것이고 또 바깥의 일을 돌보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 분담, 책임을 분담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그들을 이제 재판하는 일을 맡기는데 무조건 맡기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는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 그래서 우리가 신학대학이 세워졌는데 신학대학에서 이제 신학을 통해서 교육을 배우, 배우는 거예요. 지도자 훈련, 주의 종 교육을 받는 거예요. 그런 교육을 어떻게 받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첫째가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이 하나님의 능력은 이제 겸비하라. 겸비. 겸비란 말은 겸손하고 이제 지혜를 말하는 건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서 덕 있는 사람, 정말 덕망이 있는 그런 크리스찬으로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도자가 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 온유와 겸손한 사람 우리가 되어지고 항상 자기를 깨워서 늘 기도를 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의 잘못된 성깔, 이것 때문에 남을 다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 능, 능력을, 능력 있는 사람, 그냥 지도자는 카리스마가 있어야죠. 능력이 없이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능해야 되고, 그래서 항상 주의 종은 성경을 가까이 하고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고 우리가 말씀에 정말 말씀을 전파하는 설교자로 바뀌어질 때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지도자는 더러운 이를 탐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 그러니까 돈 관계가 깨끗해야 하는 거야. 물질 관계, 이것이 이것이 틀어지면 모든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물질로 막힌 모든 문제가 풀어질 수 있도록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 내려주시고 항상 은혜 속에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이 하나님의 경우 경외한다는 것은 두 가지죠. 두 가지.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건 성경이죠. 두 번째는 죄에서 나오는 일입니다. 죄에서 나오는 일. 그래서 항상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고 십자가 안에 십자가의 피로서 죄 사함을 받고 옳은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은 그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육십만 대군 그리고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매일같이 재판이야, 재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 피어블로섬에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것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몇 사람 안 돼도 그 마음이 맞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생각은 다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저 가나안 땅에 가서 너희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라고 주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 거예요.
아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느냐? 그 땅에 있는 아낙 자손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짓는 거야. 음란하고 패역하고 그냥 하나님 보시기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거야. 그 사람들을 다 내쫓고 하나님의 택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으로 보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세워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민자들을 이제 이 미국 땅에 보내주셨는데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이 땅에다가 정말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서 정말 이민자를 케어할 수 있고 영적으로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새 소망교회, 새로운 하나님의 희망이 있는 교회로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기적을 체험했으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그들이 투덜대며 살았습니다. 우리 인생들도 동일하게 그 원망과 불평하면서 살았습니다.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힘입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충만 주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그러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